안녕하세요. 개발자리입니다. 지지난번에 이제 VStack 그리고 scroll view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많은 컨텐츠들을 나열을 했는데요. 요것보다도 좀 더 이제 우리가 자주 만나게 될 수 있는 그리고 좀 더 강력한 녀석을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요 form list 중에 리스트인데요. 굉장히 간단해요. 네, 넣고 text view를 한번 넣어 볼까요? 뭐, 이름을 넣어보죠. 그리고 조금 더 풍성한 예제를 위해서 이렇게 이미지도 아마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T 이런 식으로. 네, 조금 달라요. HStack, 뭐 VStack 이런 것들과는 조금 다른 요 리스트이고요. 얘네를 아예 그냥 하나의 view로 뺄게요. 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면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있을까요? Thunder 없어. 볼트 있어. 네. 토도 그리고 뭐 올리비아 이렇게 하면은 좋네요. 이 무언가 리스트를 만들어서 우리는 쓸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VStack으로도 요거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근데 VStack으로 한다면 컨텐츠를 넣고 뭐 선 넣고 컨텐츠 넣고 선 넣고. 근데 보신 분들은 그런 반복되는 것보다 어? 이거 UIKit으로 만들었을 때 table view 아닌가? UITableView 아닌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고요. 실제로 거의 비슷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능들을 다 외우고 있진 않지만 생각나는 것들 위주로 한번 오늘 설명을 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열하는 리스트를 만들고 그 안에 무엇을 할지 채울 수 있습니다. 물론 얘네가 똑같이 생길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돼도 리스트는 만들어지죠. 근데 보셔서 아시다시피 무언가 반복되는 것들을 넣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오른쪽에서도 뭐 이런 화면들 많이 보셨죠? 이미지 하나 들어가고 이름 들어가고 이미지 들어가고 이름 들어가고, 뭐 중고거래 혹은 뭐 우리가 인터넷에서 물건을 살 때 보면은 사진 들어가 있고 제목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런 정적인 것보다 좀 동적인 것들을 많이 만들어줘요. 다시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정적인 것과 동적인 것의 차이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정적인 건 딱 우리가 그린 만큼만 들어갑니다. 뭔가 더 다이나믹하게 반복해서 들어가기가 어려운 거죠. 물론 이런 다채로운 것들이 들어가서 다이나믹 할 수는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 리스트는 3개에서 늘어나기가 어려워요. 4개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다 넣으면 되죠. 그러면은 우리는 코드를 수정하고 build를 한번 해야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근데 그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리스트를 한번 만들려고 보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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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머, 어디 갔어? 네, 이따시만큼이죠. 왜 이러지? 네, 이따시만큼입니다. 뭐 모르겠어요. 뭔가 엄청 많은데, 네, 그 중에 조금 간단해 보였던 게 요런 거였어요. 컨텐츠 하나만 넣어서 정적인 걸 만들었던 거였고요. 뭐 요런 것들, range 이런 게 있죠. 그 중에 얘네들이 다 있는 이유는 뭐 이런 걸 이용해서 만들 필요가 있을 때 그때 이제 많이 쓰는 건데, 우리는 리스트에서 가장 쉬운 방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뭔가 데이터를 막 넣으면 돼요. 뭐 binding, 뭐 random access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대하는 거는 여기다가 이름을 넣고 그 이름들이 하나씩 나오는 걸 기대해요. 이런 거죠. 아, 나는 리오와 도도와 올리비아가 됐으면 좋겠어. 하나씩 문제를 좀 해결해 봅시다. 그냥 해보는 거죠. 여기서 나는 names를 넣고 여기서 하나씩 꺼내서 리스트가 들어갔으면 좋겠어. 왠지 그런 게 있으면 좋겠어. 그러면 여기서 에러가 나옵니다. 하나 이상의 argument가 필요하대요. 즉, 이 names에서 꺼내서 여기다가 넣어줄 녀석이 필요한가 봐요. name. 그러면 저는 텍스트를 해놓고 name 이렇게 해볼 거예요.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네, 여기 읽어보면은 string conform to identifiable, identifiable이라는 걸 채택해야 된대요. string이라는 건 identifiable을 채택해야 된다. Id? Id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나? id 네 names 점 index in 이런 거 안 되나? 안 되나 봅니다. 뭐 이런 거 없나? 이런 거 안 되나? 오, 나오네요. 뭐 한 거지? <laughs> 지금 뭐 한 거지? 그럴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친절한 설명이 별로 없군요. 네. 처음에 나왔던 에러는 이제 이 리스트에서 유일하게 꺼내려면 그 꺼내는 값이 고유한 거를 보장해 줘야 돼. 왜냐면 이런 케이스 때문에 그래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그쵸? 똑같은 이름이 3명 있을 수 있잖아요. names인데 여기에 리오, 리오, 리오가 들어가서 반복해서 나오죠. 그럼 이게 없었을 때에는 리오가 왔어. 근데 이 리오가 이건지 이건지 이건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id를 넣어준 건데 이 array는 identifiable 하죠. 왜냐면 0, 1, 2 이런 고유한 값이 있기 때문에 identifiable 합니다. 그러니까 식별 가능한 녀석이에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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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꾸면 네, 식별 가능하죠. 0, 1, 1번째 애가 바뀌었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좀 다른 방법으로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Person이라는 게 있고 let name string 해놓고 여기는 person이 들어가고 person을 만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야, 네, 여기서 꺼내서 names 넣으면은 안 나옵니다. 일단은 다시 아까 그 문제가 나와요. Person은 identifiable 이라는 프로토콜을 채택하지 않았어. 오케이, 그럼 제가 identifiable을 따르는 person이라는 애는 identifiable 하지롱 이라고 하면 이제 여기 생기겠죠. 야, 만약에 identifiable 하려면 id가 필요해. Id가 필요해 라고 하면은 이제 다른 곳에서 에러가 나겠죠. id 줘 라고 하는데 저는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A universally unique value that can be used to identify types, interface and other items. UUID라는 어떤 고유한 ID를 만들어주는 녀석을 초기 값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person은 identifiable 하죠. 왜냐하면 id라는 애가 꼭 구현되어야 되는데 걔를 만들었고 그 초기 값은 고유한 UUID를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고 여기에 이제 names가 아니고 people, people이 될 거고 그 중에 person, person이 돼서 person 점 name. 자, 이러면 문제가 해결이 되죠. 자, 여기서 image name 하나 더 가져갑시다. Image name string으로 놓으면 이제 여기서 또 문제가 되겠죠. 야, string image name 줘. 좋습니다. 주면 되죠. 달라고 하면 줍니다. Heart 그리고 heart fill 그리고 bold까지 해서 이건가? 네. 넣으면 넣으면 person에서 우리는 요거를 그대로 쓸 수 있을 겁니다. 짠! 대신에 여기에 person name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person.image name 하면은 당연히 에러가 날 테니 system name, 짠! 이렇게 해두면 네, 처음에 우리가 봤던 요 정적인 것보다 좀 더 다이나믹한 동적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요 people은 어떤 데이터 덩어리고 이 데이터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죠. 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하나가 추가가 되면 그 다음에 people이 늘어날 거고 늘어나면 그거에 따라서 이 리스트가 쭉쭉쭉쭉 늘어날 겁니다. build하지 않아도 앱 안에서 동적으로 늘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리스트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긴 하지만 이 리스트를 소개하는 정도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반복해서 나열하도록 도와주는 table view 같은 녀석입니다. SwiftUI의 table view 같은 녀석. 한 번 더 해보시고 머릿속에서 좀 정리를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